혹시 이것들의 공통점이 뭔지 알겠어?
라면, 통조림, 음료수 다 먹을 것들이네?
맞아. 근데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공통점이 하나 더 있어.
아, 그래? 근데 잘 모르겠는데?
이 네 가지 식품들을 잘 살펴보면 해썹 인증 마크가 붙어 있어. 해썹은 식품의 원료 관리 및 제조부터 소비자에게 이르기까지의 모든 과정에 대한 안전관리 인증 기준을 의미해. 들어본 적 있지?
어, 나 이거 방송 수업에서 들어본 적 있어.
그러면 해썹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알아?
그건 잘 모르겠어.
그럼 지금부터 설명해 줄게.
4, 3, 2, 1.
해썹은 나사에서 우주비행을 위한 우주식품을 개발하다가 만들어졌어.
우주식품?
1960년에서 1970년대는 미국과 소련이 우주 경쟁이 한창이던 시기였지. 그러다 1961년 소련이 먼저 유인 우주 탐험에 성공한 거야. 소련을 뒤처졌다고 생각해서 큰 충격을 받은 미국은 당시 대통령이었던 케네디 대통령이 10년 안에 달에 사람을 보낼 것을 선언하게 되지.
하긴 미국 입장에서는 자존심 상하는 일이긴 하겠다.
그렇지. 이후 달에 사람을 보내기 위한 문샷 프로젝트가 시작돼. 근데 달에 사람을 보내려고 준비하는데 준비해야 될 게 이만저만이 아니야. 식품도 큰 골칫덩이 중 하나였어. 혹시라도 우주비행사가 우주에서 음식을 먹고 탈이 나면 큰일 나잖아.
하긴 우주에는 병원도 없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나사는 미국 식품회사인 필스버리를 찾아가 병원균이나 생물학적 독소가 전혀 없는 안전한 식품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했어. 식품의 위해 요소를 전부 분석하고 제조 공정에서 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았지.
아, 그럼 그게 최초의 해썹이 된 건가?
맞아. 이렇게 만들어진 최초의 해썹 매뉴얼을 통해 혹여나 음식에서 문제가 생겨도 원인을 바로 찾아내고 해결할 수 있게 되었어. 필스버리 측은 이 방법이 효과적이라 생각하고 회사의 모든 식품에 해썹을 도입했어. 이후 FDA에서 필스버리의 해썹 제도에 관심을 보였고 이를 토대로 교육과 관리가 이루어지며 미국 전역에서 해썹이 식품 안전 인증의 기준이 되었어.
아, 우주식품에서부터 시작된 해썹이 식품업계에 꽤 큰 영향을 미쳤네. 어, 그러면 우리나라에는 언제 도입이 된 거지?
1993년 국제식품규격위원회 코덱스에서 각국의 해썹 도입을 적극적으로 권고하기 시작했어. 우리나라도 당시에 식품시장 개방을 앞두고 있어서 해썹을 도입하기 시작했지.
아, 그때부터 위생에 대한 인식의 변화가 좀 있었겠다.
그렇지. 1996년에 해썹은 국내 식품업계에 전면 도입되어 본격적으로 시행되었어. 미국도 소시지나 통조림 업계에서부터 이 해썹이 시작되었는데 그 선례에 따라 우리나라도 식품 가공업체를 중심으로 시작되었지.
내가 알기론 해썹 인증 과정 자체가 까다롭다고 하던데 반대는 없었어?
모든 변화에는 반대 세력이 생기기 마련이듯 해썹도 마찬가지였어.
일부 식품회사는 해썹 도입에 부정적이었지. 하지만 당시 정부에서 해썹 도입으로 인한 손실보다 득이 많을 것이라 생각해서 적극적으로 사람들을 설득했어.
그런 수많은 노력 끝에 지금의 해썹이 만들어진 거구나.
해썹 도입 이후에도 식품 관련 위생사고가 사라진 건 아니지만 많이 줄어들었고 위해요소 발견에 특화된 시스템이었던 만큼 그 원인을 찾아 빠르게 해결할 수 있게 되었지. 시간이 지날수록 식품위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것도 한몫할 거야.
하긴 해썹이 없었더라면 우리가 시중에서 파는 음식들을 안심하고 구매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을 거야.
오늘 이야기 어땠어?
해썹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긴 했지만 그 제도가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대해서는 잘 몰랐어서 되게 흥미로웠어.
그치? 우리가 무심코 지나친 인증마크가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란 거야. 요즘은 스마트 해썹이라고 식품위생의 안전성을 좀 더 높이기 위해 발전된 시스템이 생겼다고 하는데 관심이 있으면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 홈페이지에 들어가 관련 내용을 찾아보는 것도 추천해.
어? 나중에 찾아봐야겠다.